Daily 글로벌 뉴스. 서울 강북구 수유동의 한 식당에서 60대 남성이 식당 주인 부부에게 흉기를 휘둘러 중태에 빠졌던 피해자 중 한 명이 안타깝게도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 강북경찰서는 피의자인 60대 남성 A씨에 대해 살인 및 살인미수 혐의를 적용하여 오늘 27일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지난 26일 오후 2시경 강북구 수유동에서 60대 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을 찾아가 미리 준비한 흉기를 휘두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건 직후 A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흉기에 찔린 식당 주인 부부는 곧바로 인근 대형 병원으로 이송되어 응급수술을 받았으나 안타깝게도 부부 중 한 명이 치료 과정에서 어제 26일 끝내 숨을 거두었으며 남은 한 명 역시 여전히 위중한 상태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끔찍한 범행은 식당에서 홍보용으로 제공하던 1,000원짜리 복권 한 장에서 비롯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해당 식당은 손님들에게 현금 결제를 유도하기 위해 현금으로 계산하는 손님에게만 복권을 나눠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피의자 A씨는 사건이 발생하기 하루 전인 25일 이 식당을 방문해 식사한 뒤 신용카드로 결제했고 이 과정에서 왜 나에게는 복권을 주지 않느냐며 식당 주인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당시 식당 주인은 카드 결제를 하면 복권을 줄 수 없다고 설명했으나 A씨는 이에 불만을 품었고 일부 보도에 따르면 A씨는 다음 날인 26일 점심에 다시 찾아와 현금 결제를 했음에도 추첨일 다음 날인 일요일은 복권을 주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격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이에 앙심을 품은 A씨는 26일 오후 흉기를 소지한 채 식당을 다시 찾아가 말다툼 끝에 이와 같은 참혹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정확한 범행 동기와 사건 경위를 추가로 조사하는 한편 구체적인 혐의를 확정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